페블테크는 현장 지반 조건에 적합하게 구조 설계하여 시공하는 지반보강 공법입니다. 국내 최초 특수 배합 장비 도입으로 더 정밀하고 균일한 입도 조절이 가능하며 경제성, 내구성, 침하 억제에 탁월한 지반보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안전성, 경제성, 민원 최소화 등 다양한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공법입니다. NDS 그라우팅은 순수 시멘트 무기질 재료를 사용하여 기존 공법들이 갖는 제반 문제들을 해결한 약액주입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공법입니다. 고침투, 고강도, 고내구성, 높은 정확도, 내구성 증대, 친환경 기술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모든 토질에 적용이 가능하며 지지력 증가는 물론 침하 방지, heaving 방지, 흡출 방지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진 공법입니다. 심층 고화처리 지반개량 공법은 복합체 적용으로 기초 상부하중 감소 및 지지력 증가 효과를 유발하여 높은 기초 진해력을 확보할 수 있는 공법입니다. 천공 및 수직 교반, 상하 교반, 혼합장치, 입말 및 주입, 시공 완료 총 4단계로 이루어지며 지지력 증가에 더불어 하부 개량체 최적 설계 가능, 기초 사이즈 감소 효과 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helical pile 공법은 선단을 기반암 소요 깊이까지 관입하여 지지하는 기술입니다. 무소음, 무진동, 마찰력, 선단 지지력 증가, 원가 절감, 꾸준한 기술 개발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 강관 파일을 사용하여 재료비를 절감할 수 있으며 공경 확장기를 이용하여 마찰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기술이기에 말뚝의 축력 부담이 경감됩니다. 하이드로 잭 파일 공법은 시공장비 상부에 반력체를 설치해 유압잭을 사용하고 강관 파일을 소요 지지층까지 압입시키는 기초 보강 공법입니다. 무소음, 무진동 공사가 가능하며 공기 및 비용 절감, 실시간 지지력 확인, 시공 중 건물 사용이 가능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Hydrostatic pile 공법은 유압식 정적 파일 드라이버의 수직 압력으로 PHC 파일 또는 기성 콘크리트 파일을 소요 깊이까지 조용하고 안정적으로 압입하는 깊은 기초 공법입니다. 구동기 파일링 기계의 precast 구축에 있어 중요한 장비이며 대규모 현장에 적합합니다. 관입 지반 또한 전 지층에 가능합니다. 소음, 진동, 오염이 없고 높은 정확도, 경제성을 자랑하며 파일 손상이 없습니다. 지반을 디자인하다. 지반디자인&솔루션.